안녕하세요. 유니퀘스트에서 인텔 FPGA 기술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홍재석 부장입니다. 이번 9월 13일 webinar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 Stratix10 제품 중 고성능 메모리와 고성능 transceiver를 포함한 MX 제품입니다. 이 중 이번 webinar에서는 HBM2 고성능 메모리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합니다. 최근 대용량 데이터의 가속화와 분석, high performance computing, 이미지 인식, 8K video processing, 레이더, IoT 등 여러 응용 분야에서 필요로 하는 메모리 bandwidth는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처리량의 증가는 기존의 보편적인 메모리 하드웨어 구조를 사용하여서는 원하는 성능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문제에 직면하였습니다. 이에 메모리의 성능이 시스템 성능에 있어서 critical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차세대 고성능 시스템은 200GB/s 이상의 연산을 필요로 합니다. 이를 구현하기 위해 기존 구조를 사용할 경우 PCB 상에 여러 개의 DDR4 DIMM과 FPGA를 필요로 합니다. 이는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이와 같은 메모리 대역폭 요구사항을 효율적으로 처리하려면 프로그래밍이 가능하며 시장의 요구에 따라 확장이 가능한 system in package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이에 Stratix10 MX 제품에서는 최대 4개의 HBM2 die와 1기가까지 동작 가능한 core die를 하나의 제품에 통합하였습니다. 기존 D램 솔루션에 비해 훨씬 작은 전력으로 동작 가능하며 대략 10배 높은 256GB/s의 대역폭까지 각각 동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인텔의 multi-die 솔루션인 Embedded Internal Bridge는 FPGA와 HBM2 사이의 초고밀도 연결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최대 1TB/s의 메모리 대역폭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Stratix10 MX가 가지고 있는 메모리와 bandwidth, 유연성은 여러 분야에서 요구되는 다양하고 까다로운 설계 목표를 달성하고 더 빨리 제품이 시장에 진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webinar에서는 Stratix10 MX 내 HBM 구조에 대해서 설명하며 이를 제어하기 위한 컨트롤러 사용 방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하고자 합니다. 9월 13일 인텔 FPGA webinar에 참석하시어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